진짜 이렇게. 저는 알겠어요. 미야옹철이니까요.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두를 내려가라! 안녕하세요, 미야옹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 싸움이냐 놀이냐, 우리 집 고양이 도대체 왜 이러는 꼬냥? 소망이가 워낙 애기 때라 그런지 합사하는 데는 별로 문제가 없었어요. 까망이가 소망이 보고 한두 번 하악질하고 바로 품어주더라고요. 와우, 고양이들도 종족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새끼들을 보살펴주는 기본적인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태 잘 지내오다 어느 쯤부터 둘이 약간 <laughs> 대면대면하게 굴기도 하고 자는 소망이를 옆에서 계속 귀찮게 해서 소망이가 스스로 자리를 떠나게 만들어요. 이것도 괴롭힘의 일종인가요? 처음에는 영역 내에서 경쟁 대상이 전혀 아니었지만 아이가 덩치가 큼에 따라서 하나의 경쟁 대상, 그리고 이제 서열에 대한 개념을 확실히 심어주려고 하는 부분들이 나도 모르게 생겨요. 영상 한번 볼까요? <laughs> 딱 그거야, 딱 그거. 야, 찹찹찹찹 나와. 야, 이거 원형 스크래치 내가 쓸 거야. 야, 나와. 알로 그루밍보다는 서열. 야, 너는 나오라면 나오고 내가 간다고 하면 너는 비켜야 돼. 아, 뭔가 위압적인. 여기서도 깨물거나 막 물거나 해서 서열을 강조할 수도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항상 좋은 말, 예쁜 말, 그루밍하면서. 이거는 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지금 집사님께서 환경을 잘 못 갖춰 주셨으면 나중에 이게 싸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뭔가 환경이 풍부하다 보니까 예쁜 말, 고운 말로 꺼져 임마, 아 꺼져 임마가 아니고 저리 비키셈, 이 정도에서 뭔가 상황이 종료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놀이! 엠비티아이로 따지면 첫째 냥이는 I, 둘째 냥이는 E인 것 같아요. 그래도 평상시에 서로 그루밍도 해주고 나름 합사가 잘 된 것 같다고 생각했지만 싸우는 건지 노는 건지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서요. 티격태격 하다가 중간에 그루밍하는 심리는 뭔지도 궁금합니다. 영상 보시고 꼭 판단 부탁드릴게요. 와우. <laughs> 이야! 오빠! 하지마. 내가 너보다 나이 많아. 다리 짧아도 너보다 나이 많아. 내가 좋은 말로 이렇게 그루밍 해줄 때 그만하라. 자, 오빠의 그루밍을 받아들이면 이거 화해예요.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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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고 그루밍이고 됐고 이리 와! <laughs> 첫째도 착하네. 좋은 말 많이 합니다. 고운 말 하면서 그만하고 싶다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둘째는 지금 왈가닥이에요. 놀이! 둘이 뭐 지금 긴장감이 있거나 하진 않아요. 지금 놀인데 좀 격한 편이고, 고돌이는 레슬링 하면서 노는 거를 뭐 지금 기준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만 하고 싶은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뭐 어떡합니까? 로즈가 에너지가 넘치고 팔다리가 길쭉한 러시안 블루잖아요. 러시안 블루는 대부분 에너지 레벨이 품종묘들 중에 거의 삼 대묘 안에 들어갈 정도로 에너지가 넘치는 친구들입니다. 중간에 그루밍 해주는 거는 네, 좋은 말로 나 이만큼만 놀면 딱 좋으니까 오빠 한 번만 봐주라. 응. 둘째 냥이 많이 놀아줘야 돼요. 에너지 레벨 팍팍 떨어뜨려주지 않으면 네, 쉽게 쉽게 상황 종료가 되지 않습니다. 작년 초에 왁! 하는 기합 넘는 냥이로 동영상 제보했었는데 혹시 기억나실까요?
왕냥이!
어, 일 년이 지난 지금 <laughs> 새로운 궁금증이 생겼어요. 와, 저희 니니가 더 이상 오악을 포함한 <laughs> 엉뚱한 행동들을 하지 않습니다. 쿠구궁, 여전히 벌레는 잡지만 기합은 넣지 않고 성묘가 되면 사이드스텝을 잘 보여주지 않는다고 배웠는데 기합도 그런 개념일까요? 정령 치기 어린 어린 양이의 전유물인가요? 성묘가 되면 왜 이런 행동들이 줄어드는지도 정말 궁금해요. 휴모님 지금 과자 갖다가 지금 드시는 거 혼자? 와, 카메라 뒤에서 너무 하시네요. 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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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 와, 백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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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꼬리 갈기를 휘날리면서 뛰는 것 같아요. <laughs> 어렸을 때 가지고 있는 뭐 꾹꾹이, 골골송, 뭐 야옹거리는, 원래 야생 고양이 기준에서는 성묘화되면 이런 모습들이 다 사라지는 게 정상입니다. 사람하고 같이 살게 되면서 이렇게 어린 시절 가지고 있는 모습들이 평생 남아있는 형태로 점점 더 진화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사이드스텝 같은 경우도 어린 고양이들 새끼들끼리 서로 이제 역할극 놀이 할 때, 그래, 애기씨 엄마가 뭐 먹는지 궁금해서 지금 촬영지를 이탈한 거지? 엄마가 촬영을 망쳤구나. 음, 그래. 나이가 들게 되면서 유아기적 행동들은 점점 더 없어져 나가는 게 맞아요. 근데 어떤 행동들은 특히 뭐 꾹꾹이랑 골골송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들어서도 잘 없어지지 않고요. 다그닥거리는 사이드스텝, 왁 같은 <laughs> 이런 어떤 기합소리, 이런 것들은 점점 사라져 갈 수 있습니다. 생후 이 주도 안 되어 어미에게 버려져 있는 양이를 데려와 키우게 되었는데요. 건강하게 잘 크던 도중 저희 집 양이가 뒷발을 입에 물고 핥는 듯한 행동을 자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빈도가 조금씩 많아지더 싶더니 어느 순간 보니 뒷발이 착색된 것처럼 갈색으로 변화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미야옹철님 알려주세요 라면서 뒷발을 사진 찍어 보내주셨는데 뒷발이 시커멓게 색깔이 탈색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뭐 발가락 패드 주변에 부어 있다거나 털이 빠졌다거나 어떤 피부 병변은 보이지 않고 말 그대로 마를 새 없이 핥아서 색깔이 착색된 부분이 보이고요. 오, 진짜로 누워서 막 뒷발을 아이스크림 빨듯이 빠네요. 강박적인 핥기나 강박적인 가려움증을 가지고 하는 핥기는 아닙니다. 아프거나 간지러우면 이렇게 입에 넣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살이 다 까지는 거거든요. 이런 차이가 있다. 이주령의 구조를 하셨다고 했잖아요. 제대로 된 유아기를 보내지 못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어미 고양이 그리고 형제 자매냥이와 최소한 그래도 한 두 달에서 석 달 정도 같이 지내야지 정서적인 발달이 온전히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면서 아이가 안정감을 얻는 듯한, 그러니까 사람도 입에 손가락 넣고 빠는 모습이 보여요. 뱃속에 있으면서도 뭔가 안정감을 느끼는 이런 일종의 행동인데, 제가 봐서는 여기서 단순히 착색만 되고 이 차적인 피부의 어떤 가려움증, 가피 형성, 그러니까 딱지 형성 이런 게 없으면 이 행동을 굳이 못하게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냐면 아픈 건 아니니까. 대신에 이제 이런 행동이 점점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경우에 따라서 감염이 될 수도 있겠죠. 너무 심하게 하면. 그래서 대신해서 빨거나 할 거나 할 수 있는, 옆에 둘 수 있는 극세사로 이렇게 만들어진 인형을 하나 좀 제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가 불안해하는 어떤 기저의 감정 때문에 이런 모습이 더 심해질 수 있어서 최근에 고양이랑 함께 생활하는 패턴 자체가 혹시 그 전에 비해서 덜 규칙적으로 변하지는 않았는지 이런 부분을 한번 살펴보시고, 필요하면 이럴 경우에 행동학 관련해서 약물을 좀 먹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그럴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규칙적인 보호자의 생활, 사냥놀이 대신할 수 있는 애착 인형, 이 정도를 어, 좀 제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여기는 강아지랑 같이 고양이를 기르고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이 두 친구가 평소에 집에서 너무 고맙게도 싸우지 않고 심지어 잘 놀고 있습니다. 하리가 귀찮지만 받아주고만 있는 건지 혹시 놀고 있던 게 아니었던 건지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고양이 화장실에 강아지가 자꾸 기웃거리고 맛동산을 물고 나와서 저처럼 강아지 고양이를 열 평대에서 키울 때 강아지가 화장실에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채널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사모님 하트, 애기씨 하트. 자, 미야옹철과 휴모님은 안중에도 없으시군요. <laughs> 어우, 귀여워. 애기씨 말고. 어우, 베리 너무 귀엽다. 누워가지고 하리한테 놀자고 와.
귀신 들린 거 아니에요?
아, 네. 말티즈신이 방금 들어왔다가. 중요한 거는 하리도 그냥 익숙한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맨날 보던 모습이고, 이게 정말 싫으면 원래 고양이들은 그 자리를 싹 피해버리는데 뭐 그냥 누워서 아유 귀찮아 귀찮아 약간 요 정도의 느낌. <laughs> 이거 캐터널이잖아요. 베리가 약간 고양이화가 됐네요. 확실한 거는 베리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가 그래도 강아지로서 뭐 산책 같은 걸 하면 하리가 귀찮은 순간들이 조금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상황이 둘이 갑자기 싸움이 되거나 이럴 정도는 아니다. 관계는 상당히 좋다. 그리고 강아지는 당연히 고양이 똥을 좋아합니다. 맛있어합니다. 왜냐면 고양이 사료는요, 고단백, 고지방, 똥도 고소해. 공간을 분리하면 가장 좋지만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울타리 이렇게 쳐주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하나 하셔가지고 고양이 하리가 사용하는 화장실만 울타리 안에 배치해 주시고요. 그리고 하리가 그 울타리 넘기에 너무 좀 힘들고 귀찮으면 안 되니까 발판 같은 거 좀 편안하게 계단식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대신에 딱 베리는 못 넘어갈 정도, 그 딱 경계선으로만 어, 좀 배치를 해주시면, 오죽하면 이름이 맛동산이겠어요. 맛동산 먹고 즐거운 파티, 브라우니 같은 느낌일까? 와, 유가 몇 개야? 고양이가 정말 미친 듯이 울어요. 일주일째 왜 이러는 걸까요? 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 유월 십팔일 토요일에 보호소에 데려왔고요. 누군가 키우다 유기한 유기묘라 그런지 생활을 알지 못합니다. 한 살 정도 된 터키시 앙고라 수컷이고요. 중성화 되었습니다. 정말 정말 엄청 개냥해요. 집 오자마자 둘째 날부터 완전 녹아서 퍼져 잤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있던 없던 계속 웁니다. 잘 먹고 잘 놀고 잘 살고요. 물도 많이 마시고 에너지 레벨이 엄청 높아서 거의 한 시간 이상 놀아도 아쉬워합니다. 자꾸 우는 증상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우는지 한번 볼까요? 악 쓰듯이 울어. 아, 근데 이 친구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되게 헤비메탈 락커 됐을 것 같아. 이야! 자, 저는 알겠어요. 미야옹철이니까요. 이 친구 제가 봤을 땐 약간 난청 있는 것 같아요. 하얀 터키시 앙고라인데 눈이 지금 자세히는 보이지 않지만 멀리서 봤을 때 약간 푸른빛인 것 같거든요. 그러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난청일 확률이 높고요. 할머님들 나중에 좀 귀가 잘 안 들리시면 바로 옆에 제가 있어도 명철아! 밥 먹어라! 왜? 굴비 맛없어! 좀 난청이 있는 고양이들이 울음소리 자체가 좀 큽니다. 목청이 타고나게 커. 그리고 놀아도 놀아도 뭔가 지치지 않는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 친구는 아쉬워하는 만큼 또 놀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먹이 퍼즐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우리 고양이 좀 더 분출되는 에너지를 충분히 소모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는 것. 그리고 뭐 방을 합친다고 해서 이 친구가 안 울 것 같지는 않아요. 대신 울었을 때 돌아봐 준다거나 울었을 때 간식을 준다거나 울었을 때 놀아주는 거는 모든 가족이 절대 금물. 그러면 나중에 이제 울면 울면 다 돼, 울면 다 돼, 완벽하게 자기가 딱 이해가 되고 학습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미야옹철의 냥냥펀치 판관포청철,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재밌는 사연들로 유익한 정보 솔루션 팍팍! 즐거우셨나요? 사연은 바로 여기 그르르벳 골뱅이 지메일 닷컴으로 보내시면 되고요. 영상이 끝나고 나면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후.